안녕하십니까. 원주세브란스기독병원 권역외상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배금석입니다. 권역외상센터는 중증 외상 환자를 집중적으로 치료해서 또 치료뿐만이 아니라 재활까지 함께해서 이분들이 사회에 조속히 복귀할 수 있도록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는 곳입니다. 20년 전과 지금 비교해보면 그때만 해도 이제 전용 수술실이 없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전용 수술실이 있으니까 그런 기다림 없이 바로 올라가서 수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아직도 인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얘기 많이 하지만 그때에 비해서는 많은 인력들이 충원이 돼 있고 또 외상을 전담을 하는 분들이 여러 명 계시기 때문에 함께 일할 수 있고 그때만큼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것도 좀 덜하고 그런 게 아마 제일 좋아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1시간 내에 외상센터에 후송이 돼서 거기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이 사고는 자기가 원해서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되게 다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사회에서 자기 롤을 하면서 세금도 내고 그러면서 국가에 기여하는 게 많잖아요. 그런 인력들이 10명 중 4명은 안 죽어도 되는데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예방 가능 사망률, 선진국에서는 대개 10% 미만입니다. 저희가 그때 40%였으니까 그런 예방 가능 사망률을 낮춰야 되겠다는 큰 목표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다친 환자들이 와서 돌아가시잖아요. 병원에 와서. 그러면 그 돌아가신 분들 중에 60%는 응급실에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응급실에서 사망하는 환자를 좀 낮추고 이런 환자들이 제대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야겠다 해서 그런 사업의 일환으로 만든 게 이제 권역외상센터를 전국에 만들게 된 거고요. 갑작스럽게 일어난 그런 사고들이기 때문에 대개가 다들 뭐 놀라고 이런 일들이 많은데, 그래도 가장 뭐 기억에 남는 거는 센터가 생기기 전이죠. 그때는. 그때 외상 혼자 하고 있을 때 버스 사고가 나가지고 단체로 그냥 큰 트럭, 버스만한 트럭이 가서 거기 있는 환자들을 다 싣고 왔어요. 응급실에. 응급실 완전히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때. 그 환자가 40명, 50명 한꺼번에 들어오니까 그래서 난리가 났었는데, 그래도 뭐 진짜 전 병원이 직원들 다 나와서 환자 분류하고 중증 환자 우선으로 수술할 사람들 수술방에 보내서 수술하고 하면서 치료를 했던 기억이 나고요.
저는 저기 원주세브란스기독병원 이제 응급의학과로 있고요. 그다음에 외상센터의 전담 전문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권역 외상센터는 사실 이제 그 의사들이 이제 팀으로 이제 운영을 이제 하고 진료를 이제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응급의학과는 이제 조금 더 초기 소생술에 조금 더 이제 집중을 하게 돼 있고요. 저희가 이제 소위 이제 전문 외상 처치술이라고 해서 중증 외상 환자가 오면은 되게 신속하게 환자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뭐 1차 평가나 2차 평가를 하면서 그 생명이 위험한 그런 손상이 발견이 되면 이제 즉시 이제 그거에 대한 처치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집중을 해서 환자한테 뭐 소생술을 시행을 하거나 아니면 뭐 수혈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뭐 기도 관리를 하거나 뭐 이런 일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의학적으로만 생각을 하면은 저희가 그 환자한테 점수를 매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머리가 다친 정도, 그다음에 뭐 가슴이나 복부가 다친 정도, 그다음에 사지가 다친 정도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게 되는데요. 그 점수의 합이 15점을 초과하면 저희가 중증 외상이라고 이제 정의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응급실에 딱 왔을 때 보통 이제 중증 외상이라고 하면 이제 다발성 손상, 그러니까 여기저기 많이 다쳐 있는 데다가 또 활력징후가 불안정한 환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혈압이 많이 낮다던가 아니면 숨을 잘 못 쉬어서 산소 포화도가 굉장히 낮다던가 뭐 의식이 너무 나쁘던가, 그러니까 머리가 많이 다친 거죠. 그래서 의식이 너무 나쁘던가 이제 이런 환자들을 보통 저희가 중증의 그런 외상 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 이제 중증 외상 환자가요, 그 처음에 도착했을 때도 사실 중환이긴 하지만 사실 여러 군데 많이 다쳤잖아요. 그래서 이게 합병증도 많아요. 합병증도 많고 나중에까지 장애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사실 뭐 병원 전, 그다음에 응급실, 그리고 중환자실을 가고 수술을 하고 병동에 나오고 또 재활에 이르기까지 사실 의사들끼리 협업해야 될 게 상당히 많거든요. 결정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의사 한 명이 환자를 살리는 게 아니라 그 전체의 그 의료진이, 그러니까 다학제적인 의료진이 살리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외상하는 의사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마치 이제 뭐 오케스트라 일원처럼 본인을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진료를 하는 게 환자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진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외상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뭐 좀 힘 안 들고 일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좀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외상 환자를 보는데 그 허들을 안 느끼고 또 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권역외상센터 외상외과 정재식입니다. 제가 이제 외과 의사인데요. 실은 외과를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했던 마음가짐과 가장 맞는 분야였어요. 만성 환자나 악성 종양 환자에 비해서 급속하게 이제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결국은 이제 전문의가 돼서도 이제 외상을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앞에, 의료진 앞에 이제 누워 계신 중증 외상 환자는요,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해서 계획이 없던 병원행을 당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은 그분이 병원에 와서 보고 있는 이 광경, 병원 천장, 그리고 의료진과 나눈 이 몇 마디 대화가 제가 뭔가를 하나 놓치고 제가 뭔가 하나 실수하고 제가 어떤 처치에 대해서 모르고 있으면은 자칫하면 그것은 그 환자한테 있어서 이 생의 마지막 광경, 마지막 대화가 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거를 항상 제가 머릿속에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사명감은 그래서 잘해야 한다. 열심히 하자, 뭐 노력하자가 아니라 무조건 잘해야 된다가 제 외상의사로서의 사명감입니다. 제가 전문의가 돼서 외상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이런 의사라는 직업의 소명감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
보람을 최대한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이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정말 생사의 그 갈림길에 서 있는 분들이 많이 이 권역센터에 와서 살아서 가셨거든요. 그런 보람을 느낄 때마다 이제 다시 아, 내가 그래도 외상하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젊은 의사들이 저희 외상센터에 와서 같이 많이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권역외상센터는 축구팀이다. 이유는 사실 이제 축구가 공격도 잘해야 되고 수비도 잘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 혼자 잘한다 그래가지고 뭐 개인기가 뛰어나다 그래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외상 환자를 보는 거는 이제 축구팀 경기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비할 사람 수비 잘하고 공격할 사람 공격 잘하고 중원에서 또 미드필더로 뛰는 사람 또 잘 뛰어야 또 환자가 사는 거기 때문에 예, 축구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권역외상센터는 믿을 구석이다. 환자뿐만 아니라 가족들, 특히 친구들, 형제들이 안심하고 밤에 주무실 수 있고 편안하게 쉴 수 있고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면은 알아서 환자가 좋아서 우리 나의 가족, 나의 품으로 이제 오겠거니 할 수 있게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기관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